안녕하세요 여러분, 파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노트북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 노트북을 보여드릴게요. 짠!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친구 신비 언니의 여기 사진이 붙어있고, 제가 이 글라스 데코로 부-, 그렇게 적어서 붙였고요. 무선 마우스 있고, 이게 그 제일 최신인 엘지 그램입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또 좋아하는 엄지 언니가 여기 있고요. 안녕. 제가 이걸로 가끔, 아주 가끔 편집을 하긴 하죠. 아, 편집이라기보다는 그냥 놀기. <laughs> 제가 요즘 이걸로 타자도 하고 있고요. 제가 타자를 너무 못해서 제가 타자를 이렇게 쳐요. <laughs> 타자를 너무 못해가지고 타자를 많이 하고 지금 많이 늘었어요. 그리고 유튜브로 영상도 보고 많이 합니다. 그렇게. 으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친구. 그리고 여기는 이 컴퓨터에 비밀번호가 있으니까 여기는 저희 아빠가 찍은 사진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제 얼굴이 나올까요? 아주 잘 보입니다. 많은 분들이 여기 애플 그려있는 애플 걸 많이 쓰긴 하는데 엘지, 엘지 거 있긴 했어요. 아, 너무 예뻐! 너무 예뻐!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기 이 비닐은 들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거 같아요. 그 새거 하면 새거 뜯으면 있는 비닐 같고, 이, 이거 뜯어야 되는데 원래 그냥 깨끗하게 하려고 안 뜯고 있고요. 밑에 있는 비닐도 뜯어야 하지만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안 뜯고 있습니다. 아이고. 저는 노트북을 할 때도 한, 항상 여자친구와 함께하죠. 하하! 호호호. 잠깐만요. 신비 언니를 좀 감상 좀 하고 계세요. 잠시만요. 저는 여자친구 동영상을 많이 봤다는 증거입니다. 여기 얼마나 많이 봤어요. 여자친구 이게 생겼어요. 이게 제 티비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이 본 동영상이 여기 이렇게 생기더라고요. 저기 공대생네 가족님의 그 동영상도 있고요. 올려보면 양띵님의 그것도 있습니다. 동영상. 이 밑에 보시면은 뭔가 되게 이거 뭐지? 아, 이거 그거다. 껐다 켰다 하는 거. 안돼, 이거 꺼, 꺼놔야 돼. 됐다. 아직 할머니가 안 오시네. 여기서 저의 노트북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